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교류 협력을 하면서 이 교류 협력 과정을 제도화해야 됩니다. 또 이거를 국제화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북 교류 협력을 규율할 일종의 Code of Conduct, 이거를 만들어 나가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북한이라는 나라가 이게 뭐 참 다루기 힘든 나라입니다. 떼를 잘 쓰는 나라고 이 막무가내로 자기 입장을 주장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러한 작업을 해가는 과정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성과를 쌓아나가서 누적적으로 이러한 Code of Conduct를 만들어 나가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이 북한의 신포에 경수로 공사를 할 때 캐도가 북한과 통항, 통신, 출입국, 체류 등 영사보호장치 등 여러 가지 좋은 선례가 되는 국제적 협력 절차를 만들 바 있었습니다. 이러한 장치는 이제 국제적 기준에 맞았는데 우리가 남북 교류할 때 이거를 원용할 수 있는 좋은 준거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을 추진할 때 이것을 우리가 도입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차차 제도화하는 노력을 확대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제도를 만들어 나갈 때 우리가 의지해야 할 판단 기준은 이 접촉을 통한 북한 사회의 변화가 그 파급 효과가 어느 정도인가에 따라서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제 조금씩 줄여가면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심스럽지만은 이 북한의 이제 경제적 편익이 돌아가는 사안이라도 이 북한의 이 접촉을 통해서 북한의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협력의 경우는 우리가 그 편익을 정확하게 따져서 비교해 가면서 판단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의 이제 대표적인 것이 개성공단이죠. 지금은 이제 이 개성공단을 다시 여는 문제가 대선 주자들 간에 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그냥 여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Code of Conduct를 다시 한번 강요하든지 또 이 개성공단이 다시는 어느 쪽에, 이번에는 우리 쪽에 의해서 닫혔지만은 남북 당국에 의해서 자의적으로 닫히지 않도록 이거를 국제화시키는 노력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북핵의 일시적 동결과 육자회담으로의 협상 테이블로의 복귀, 이런 것을 물론 전제로 한 그 시기에 고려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